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HY교육 임승엽 컨설턴트입니다. 어, 오늘 이 시간에는 이천이십육 학년도 수시분석 건국대학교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이전 편에도 말씀드렸지만 동국대와 마찬가지로 건국대 역시 작년 같은 경우에 학생부 종합전형에 케이유 자유전공학부가 학생들한테 너무나도 인기가 많았던 전형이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지원도 많이 하셨고, 그렇지만 뭐 작년에도 이야기했지만 전형 구조상 해당 전형 같은 경우에 어, 일반고 학생들을 뽑기 위한 전형은 사실 쉽지 않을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외고, 뭐 문과 같은 경우에는 외고 학생들, 영어나 수학 역량이 뛰어난 학생들이 합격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실제로 이제, 어, 대학에서 발표한 이천이십오 학년도 입결 자료를 보면 커트라인이 굉장히 높게 형성된 그런 구조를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건국대 해당, 어, 전형 뭐 자유전공학부 합격을 하는 구조였으면 일 점대 뭐 후반대 학생들, 이과 같은 경우에는 뭐 일 점대 후반에 일반고 학생들이 붙고 나머지는 좀 특목 자사고 학생들이 붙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 전형 설명 간단하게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제 건국대 같은 경우에 케이유 지역균형으로 운영하고 있고, 어, 특이하게 이제 동국대와 마찬가지로 교과 전형임에도 불구하고 서류평가 삼십이 들어가고요. 수능 최저가 없는 전형이기 때문에 학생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많은 음, 대학 중에 하나입니다. 교과 전형 같은 경우에요. 그리고 이어서 이제 자기추천 같은 경우에 어, 케이유 자기추천 작년과 대비했을 때 큰 변화 없고 단계별 전형에 면접이 있는 전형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큰 변화 없죠. 어, 작년 대비 특이사항, 어, 일단 지역균형 같은 경우, 지역균형이나 자기추천 뭐 큰 변화는 없습니다. 전형상에 큰 변화는 현재 없는 상황이고요. 근데 이제 작년이나 뭐, 뭐 금년도에도 마찬가지겠지만 단과대학별 자유전공과 전체 자유전공이 굉장히 크게 인기가 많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역균형 같은 경우에 문과대학, 사회과학대학, 이과, 공과, 생명과학대학에서 자유전공을 선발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큰 인기가 많을 걸로 보여집니다. 특히나 이제 특정 학과로 서류 준비가 약간 뭐 내신 성적은 좋은데 서류 준비가 약간 미흡한 학생들 같은 경우에 단과대학별 자유전공을 적극적으로 작년에도 그랬고 금년도에도 지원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그리고 작년에 가장 큰 화두였던 건국대학교의 자기추천의 자유전공학부 같은 경우에 어, 일반고 학생들이 굉장히 뭐 지원하고 싶은 학생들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뭐 작년에 찍었던 영상을 통해서도 말씀드렸지만, 어, 해당 전형 같은 경우에 일반고 학생들을 뽑기 위한 전형으로 보기 좀 힘들다. 전공 적합성을 어필하는 게 아니면 학업적 역량, 태도, 그런 학교 수준을 조금 더 많이 뽑고 선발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일반고 학생들 같은 경우에 일 점대 후반대 학생들, 수학 성적이 좋은 학생, 이과 학생들이 지원 하는 게 좋다라고 추천을 드렸고요. 그 밖에 학생들은 좀 합격하기 일반고는 좀 쉽지 않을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아래 표는요, 이제 출신 고등학교, 뭐 건국대학교 이천이십오 년 출신 고등학교 유형을 나타내는 건데, 어, 아래는 동국대학교입니다. 동국대학교 종합전형 같은 경우에, 어, 이제 자사고나 외고가, 어, 이제 어찌됐든 건국대에 비해서는 좀 적은 편이다. 예, 건국대는 일단 외고나 자사고 비중이 동국대에 비해서 상당히 높다는 걸로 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일반고 학생들 같은 경우에 건대랑 동국대 비교를 하게 되면 당연히 동국대의 어, 지원 비율이 상당히 높을 수밖에 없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결론은 자유전공학부 작년에 이어서 금년도에도 굉장히 인기가 많을 걸로 예상이 되는데요. 어, 어찌됐든 자유전공학부이다 보니 수학 성적과 영어 성적이 어느 정도 뒷받침해주는 학생들이 유리할 것이다 라는 거에는 큰 변화가 없다라는 점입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건국대 교과전형, 어, 합격선을 살펴보면요. 인문계열은 이 점에서 이 점 영오 이고 학생들한테 인기 많았던 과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을 경영, 사회과학대학, 융합전공학부 등이 있습니다. 이 점대 초반대 서류도 잘 갖춰져 있는 학생들이 합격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 자연계열 같은 경우에 일 점 칠칠에서 일 점 팔이 굉장히 높은 성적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학생들한테 인기가 있는 학과 전기전자공학부와 첨단바이오공학부, 생명과학대학 자유전공학부인데요. 어, 평균 성적보다 훨씬 상회하는 커트라인을 보이는 학과들이다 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인기가 많았던 학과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같은 경우 인문계열 이 점 육일에서 이 점 구이, 자연계열은 이 점 이이에서 이 점 삼오대 학생들이 합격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아, 아시겠지만, 어, 자연계열은 어찌됐든 뭐 건국대에 뭐 영재고나 과고 학생들이 들어오진 않기 때문에 순수하게 일반고 학생들이 지원을 많이 할 가능성이 높고, 이 점 이에서 이 점 삼대 학생들이 합격한 것으로 일단은 보여지기 때문에 일단 건국대 자유전공학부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컷이 이 점 칠오에서 삼 점 칠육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데이터만 보고 그냥 일반고 학생들이 성적대가 안 되는 학생들이 지원하면 큰 의미가 없겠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 점 구에서 이 점 이, 뭐 이, 삼 정도 학생들이 이거 같은 경우에 쓰셔야 붙지 않을까. 일단 수학 성적이 굉장히 중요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금년도에도 이런 점 참고해서 본인의 수학 성적이나 전반적인 내신 성적대가 조금 좋으신 학생들이 지원을 하시는 거, 일반고 같은 경우에는 꼭 지원을, 어, 좀 참고해서 해주셔야 되지 않을까. 무리해서 지원하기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 건대 자유전공학부는 상향 개념으로 지원하는 학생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안정 개념으로 지원을 한다라고 하면 뭐 일반고 같은 경우에 이 점대 극초반 학생들이 지원을 하셔야 조금 그래도 합격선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합니다.
건국대학교 같은 경우에 면접 일정 십일월 이십구일부터 삼십일 사이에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어, 여기는 이제 인문계열, 아래는, 어, 자연계열 쪽입니다. 그래서 이제 겹치는 게 인문계열 같은 경우에 상위 대학 중에서는, 어, 뭐 중앙대나 경희대 지금 겹치고 있고요. 어, 자연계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양대와 성균관대가 지금 겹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부산대, 경희대 당연히 겹치고 있어서 단과 대학별로 건대는 단과 대학별로 면접 일정이 다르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중복으로 지원할 가능성이 높은 경희대와 겹치지 않게 지원하시게끔, 어, 조금, 어, 유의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일단 건국대학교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요. 어찌됐든 같은 라인에 있는 동국대에 비해서는 일반고 학생들이 지원하는 경향이 조금 적은 편이다. 특히 이제 작년에 인기가 있었던, 어, 자유전공, 케이유 자유전공 학부 같은 경우에 금년도에도 굉장히 많은 인원을 선발하다 보니 학생들한테 인기가 굉장히 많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이제 동, 뭐 건대가 동국대에 비해선, 어, 특목고나 자사고 선발 비율이 높고 커트라인으로 봤을 때 이 자연계열 같은 경우에 일반고 학생들이 이 점대 초반대 학생들이 합격하는 것을 고려했을 때, 어, 그 이제 작년 케이유 전공, 자유전공학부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컷이 이 점 칠에서 삼 점대까지 넘은 걸로 봤을 때는 일반고 학생으로 보기엔 좀 힘들다. 그래서 일반고 학생이 자유전공학부 합격하기 위해서는 좋은 수학 성적과 이 점대 초반대에 좀 성적이 형성이 돼야 합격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점을 고려했을 때 자유전공학부를 학종으로 지원하실 때 안정의 개념보다는 상향 개념으로 지원을 하실 때 좀 의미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이 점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주식회사 HY교육은 현재 수시배치 컨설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뭐 거의 무료 수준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아, 여석이 지금 얼마 남지 않고 있기 때문에 예, 동영상 시청하신 분들 중에 관심 있으신 분 빠르게 확인하시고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단, 어, 이천이십육 학년도 건국대학교 수시에 대해 분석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다른 대학을 분석하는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